자, 저희는 영종하늘도시 있는 삼척 곰치국에 왔습니다.
네, 동네 사람 조필름의 영종도 맛집일 것 같아요. 이따가 먹어보고 리뷰를 하고요. 저희가 걷다 발견한 곰치국집. 식당 제목은 삼척 곰치국. 생돼지탕, 생선조림, 문어숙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나는 화장실, 오, 사람이 많아.
하나.
안녕하세요. 아, 아귀탕도 있네. 어머님 한 아귀. 와. 모든 물에도 있어.
물텀벙. 물텀벙이 물메기구나.
물텀벙이 어때? 우거지로 생선조림을 만드신대. 모든 물에 저것도 맛있을 것 같아. 회덮밥도 맛있을 것 같고. 민어탕은 뭐지?
민어.
물메기탕은 우리 그때 메기탕 먹었던 거.
아니, 그 메기가 아니고 그게 물텀벙 같은 게 물메기인가 봐.
거기 우리 곰치국은 그러면 곰치랑 다른 생선인가 봐.
곰치라고 돼 있네.
곰치국은 되게 물렁거리는 생선이었어. 내가 동해에서 먹었을 때. 근데 거긴 김치를 넣거든. 많이들 오셨네. 그치? 사장님. 제가 볼게요. 이게 곰치예요, 이게. 보여요? 이렇게. 이게 곰치입니다. 곰치예요, 이게. 이게 지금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우와.
완전 맛집을 찾은 것 같아서 완전 대성공. 근데 국물 맛을 싹 보니까 정말 맛있어. 근데 동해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어. 일단 위에 거 먼저 먹는데, 일단 생선은 먼저 안 건질게요.
그래요.
국물만 일단 맛보라고 국물만 살짝 건지고.
음.
오빠 저거 할 거면 해. 앞치마. 그리고 생선은 안 건지고 국물만. 국물을 일단 먹어봅시다. 이게 노가리 조림이래요. 노가리로 조림. 오빠 봐봐. 맛있다. 아, 음식 정말 잘하시는 분이다. 맛있어. 잘하시는 분이야.
이거는 감자, 노가리, 미역,
감자, 노가리 조림, 미역, 이건 오징어죠.
맞아, 맞아?
열무김치, 소주.
음. 자,
아, 조식술 좋습니다. 조식엔 소주입니다.
한,
나 캔맥주 하나 먹어야지.
언제?
아, 와, 술이 달다.
뭐라고?
술이 달다고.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시원하지? 별로야? 아, 맛있다.
이거 조금 더 왼쪽.
됐어?
천천히 먹어.
아니, 줘봐. 이제.
아니, 아니, 아니.
곰치 하나만 줄게.
아니, 아니, 아니.
딱! 이제. 곰치야, 이게. 와. 와.
건강하시고,
우리 신랑도.
대박 나시고.
네. 와, 맛있다. 여기는 진짜 내가 거기서 먹었을 때보다 맛있네.
거기서 누구랑 먹었는데?
아, 그때 저기 동해번쩍 서해번쩍 촬영할 때.
혼자 아침에 걷다가 곰치국이라는 게 있더라고. 동해에.
음.
응? 저게 뭐지? 그랬지. 갔다가 먹었는데 생각보다 나는 김치국처럼 돼 맛이 없는데 맛있지? 그래서 곰치 고기도 좋은 것 같아. 생선 봐. 아, 여기는 와볼 만합니다. 와야 돼요. 그냥 서울 사시는 분들은 공항철도를 타고 영종역에 내려서 영종역하고 가깝잖아. 그냥 바로 걸어서 구경하면서 와도 되고, 소주 한 잔 마시고 운전하면 안 되니까 롯데타워 가서 바다 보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치? 이거 먹으러 올만하다. 가격도 나쁘지 않다. 다른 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치? 사람이 많은 데는 이유가 있어.
음.
아, 너무 맛있다.
너무 좋지.
시원하고 맛있어. 나는 이렇게 반잔씩만 딱 사왔으면 좋겠다. 그럼 원샷 할 텐데 너무 많아.
어머니한테 전해. 나 사회 안 하겠다고. 일위 하겠다고. 아니, 어머님은 꽉 채우는 거 좋아하고, 경주 아버지도 꽉 채우는 거 좋아하잖아. 대전 아버님 꽉 채우는 거 싫어하시고.
응. 어. 경상도 사람들 원래 그러지. 우리 그 오빠 이번에 된 거는 우리 엄마의 기운이야. 파이팅 해줬잖아.
방도 있나 봐. 여기 미리 알았으면 경주 어머님이든 뭐지? 우리 집 식구들이든 우리가 싸우길 바빴지.
또 이런,
아,
또 이런 말 싫어한다 또.
아니 내가 되게 딱 봤을 때 어머님 여기 좋아해.
좋아해.
어, 생선 좋아하시는 분이어서 아버님도 좋아하고 언니들도 좋아하실걸?
엄마 또 삼척 사람 아니야.
응. 주인장한테 물어본다. 삼척에서 왔냐고.
그럴 것 같은데?
어, 그럴 것 같아. 웬만해서는 이 맛을 보기가 힘들어. 오빠 생선 먹어, 생선. 생선 좋아. 생선 건져, 건져, 건져. 어. 이거 하얀 거. 어.
여기잖아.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아니, 자기 주려고 한 거 아니야? <laughs>
응. 맞아. 와.
짠.
응. 근데 이거는 딱 지금 시간에 와서 먹는 게 딱 좋은 것 같아. 지금 시간에 딱 이렇게 조식 소주랑 맛있다. 너무 맛있다. 시원하지, 여보? 숨은 맛집들이 좀 많이 걷는 걸 하니까 숨은 맛집들을 발견하는 것 같아.
응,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외진데 있어도 맛만 있으면 된다니까? 막 세븐벌딩 못해도. 그치? 아주 오래된 집 같진 않아. 그치?
응, 응. 잘 먹어.
응. 근데 나머지 자기 건져 먹어?
맛있지?
음,
약간 김칫국 같은 느낌이고.
음, 음,
근데 거기도 김치를 넣는데
아니, 허가가 난 거야.
김치가 중국 김치였던 것 같아.
어, 건당 90만 원. 그전엔 150만 원이었는데. 그 얼마든지 떼줄 수 있어.
음, 그 내일한 언니가 잘 몰랐는데 전에 부산 분이잖아. 면 먹을 때 안 씹고 넘기시대요 이러는 거야. 엄청 빨리 드시대요 이러는 거야 나한테.
음,
그래서 제가요? 나 씹는다고 씹는데 했더니 자기도 그렇대. 그래서 친구들이 그걸 발견하고 얘기해 주더래. 그래서 내가 아, 아니면 면을 내가 많이 안 넣고 아 신랑분은 양이 많이 들어가시는 것 같고 보니까 진짜로 내가 봤다 면을 먹으니까 진짜 나 면 먹을 때는 안 씹고 넘기더라고. 엄청 빨리 드시대요 그러는 거야. 다음에 한번 뭐 만들면 한번 갖다 줘야겠더라고.
어. 반찬해서 락연나게.
응. 아니 고구마로 갖다 줄까 했어 내가. 우리 많잖아. 근데 그 친구가 자기네 집도 고구마를 시어머니가 시어머니인가? 아버님이 심으셔가지고 많다고 그러더라고. 노가리를 이렇게 졸이만 것도 맛있다? 그치? 두두두두. 밥 하나 더 먹어. 오빠. 안 먹어?
음,
살이 찌웠어, 곰치국?
음, 음,
살이 찌웠어?
추워, 아씨. 솜바지 입어야겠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어도
음.
그렇게 유명한 그 사람들 왕래가 없는 데는 이런 곳에다가
아,
많이
우리도 하나 딱 차려도 만만히 있으면 잘 될 것 같아. 그치?
진짜.
결국
어제는 교회 갔다 왔는데 거기
음식은 맛인 것 같아.
음.
용인에 거기 역삼지구라고 <laughs> 아주 유명한 오래된 교회 있어요.
어.
근데 이제 거기 회장이 이제 구치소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교도소에서. 그래서 그 딸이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서로 막 대표이사 바꿨다가 막 사고가 나고 막 그랬더라고요. 진짜 오래된 교회. 역삼지구라고 되게 유명해요. 용인. 용인. 근데 그 20만 건물이니까. 어마어마하죠. 설계비만 해도.
많이 온다.
중개인인데 자기 땅을 소송하고
아우, 대박 났죠. 응.
중개하는. 네, 그런 거. 중개하는.
끝. 많이 온다, 그치?
아, 그래요? 근데 이 정도면 한겨울 날씨가 이 정도 안 괜찮아? 안 볼 정도야? 나는 이 정도 추워도 한겨울 날씨가
어때?
고기도 안 먹어.
아니, 아니, 오빠 먹어. 나 아까 먹었어.
아니, 나는 있어. 이만큼 있어, 이만큼.
아, 먹어.
짱 있어.
먹어.
에?
어.
왜요, 왜요? 아, 애들은 다
와, 우리가 국물까지 딱 쓸어 먹는다.
애들은 돈을 뺏어갖고 저희는 요 공항인데
오빠,
음.
싫어?
사업하는 아들이나 딸
구워야겠다. 아깝다.
있어요. 큰애가
음.
어, 유학
그래도 내가 구워줄게, 또.
아니, 나 있어. 있는데.
아,
와,
그러니까 남들도 15년 됐는데 캐나다에서 안 와요.
뜨겁지?
애가 안 와요.
쌀도 좋은 거 쓰시는 것 같아요.
애 중학교 때 갔는데 애가 이제 좀 있으면 뭐 25, 30 되는데 안 와요.
밥알이 숨을 쉬어요, 숨을.
그러니까 이제는 처음에는 뭐 이랬어요. 어떻게 하다 이제 기러기가 된 거야. 근데 나중에는 가족이 아니야. 뭐 하도 오래돼서. 처음에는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는 아예
잘 아는
캐나다에서 기러기 하시다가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가고 그다음에 2달에 한 번 가고.
1년에 한 번 하고.
하나, 한 번만 더 먹고.
이건 많이 먹고 오지 마. 두 개만 먹어.
한 마리씩만 먹어. 하나 더 먹을 수 있어.
나는 못 먹어.
어디에 거기가 클락 있는 데인가? 클락에서? 아니 클락으로 많이 가더라. 카지노.
많이 주셨다.
아니, 이건 내가 담아왔는데.
아, 진짜? 노가리는 주시는 거지.
감사합니다.
술을 원래 안 드시잖아요.
소주 한 병.
아, 저 여기 인천 구월동에서 엄마랑 식당도 하나 해.
엄마랑?
어, 길병원 앞에. 거기 앞에. 벌써 인수한 지 4년 됐어. 엄마가 거의 하고 이제 가끔 가고.
일단 이것도 괜찮아. 일단 땅을 사서 이렇게 조금 가검을 지어서 식당을 먼저 해도 괜찮아.
가방
그치.
가방을 내가 써줄 테니까 빨리빨리
그리고 돈 벌고서는 한번 다시 지어서
난 말 떨어지자마자 이틀 만에 했어.
행동이에요.
끈질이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Good choice지.
11월이잖아요.
화장실도 깨끗하게.
7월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틀 만에 딱 갔다.
그쵸?
우리가 한국 같아요.
아니, 얼마나 이렇게.
나머지 감자는 이렇게 만들어줄까?
나 고향
이렇게 매콤하게?
내 노가다 40년 넘었어.
그럼 계속 건설 이쪽으로 계셨던 거예요?
현재 그다음 개인사업, 대경건설이라고 대경건설.
저건 민어탕
어머, 많이 얼마나
그렇죠.
병어회도 팔아. 그러니까 일단 여기가 다 생선조류의 요리를 하는 것 같아. 그치? 제일 싼 거는 메기 매운탕이 제일 싼 것 같아. 물메기. 2인 오면 한 3만 원이면 되는 것 같고. 우거지 생선조림 저것도. 오빠 여기 화랑 팔아. 봤어?
그러네.
경주분이 하시는 거 아니야 혹시? 응? 여기는 없다. 냉장고에는 없어.
소금
이게 무슨 종합이지? 백종합인가?
아니 그 몇 년 전에
응?
소유권이잖아요.
이분은 진짜 많이 다니신다.
누군데?
박준규 선배.
그래, 두려운
응. 같이 왔나 보다 이분이랑. 누군지 모르겠네.
맨날 사지. 민물매도 한번
어디서 팔죠? 제가 그런 거 중개는 못해요. 제가 사는 거는 제가 막 땅 좋은 막 사는데 중개는 못해요.
사장님, 가스가 없어.
아니 저는 없어요. 저는.
화랑을 15,000원에 팔아. 우리 집에 10,000원이래. 갖다 팔까? <laughs>
잘 먹고 갑니다.
네.
저는 건축을 400만 원 정도 했어요. 350에서 400만 원. 서울에서 원룸 샀어요. 1법지. 저는 통매라고.
돈 얼마 벌었어?
그래서 시공업자가 걷다가 날랐어요.
음.
60번 걸릴 뻔했. 아니, 원청으로 못 가지고 나한테 되는데 보내서 와서 하도 계약.
자, 동네 사람 조필름입니다. 저희가 걷다가 이제 영종도를 순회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발견해서 영종도를 알리는 걸 저희 남편이 약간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발견한 첫 집이에요. 아, 첫 집은 아니지. 메기탕도 있으니까 발견한 집입니다.
응, 응.
삼척 곰치국인데 사장님도 삼척분이시고
사람 들어간다. 정나진.
정나진, 삼척 정나진입니다. 엄청 사람 많습니다. 정말 맛있는 집이에요. 저 포스부터 들어가신 손님들의 포스부터 다릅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있는 거 찍었지? 이거 도입부에 쓴 거지? 그러면 엄마가 음식을 메인으로 하시나 보네. 그치?